좀 많이 올랐나요, 그동안?
올랐지.
올랐죠.
많이 올랐지.
최근에 오른 거예요? 다시 이게 추진된다고 하면서?
최근에도 조금 들썩거리죠.
어.
그래갖고
어.
예.
호가는 올라가 있고
어.
여기도 한 평당 1억 하죠.
어.
여기도 한 평당 1억 하죠.
그 정도 넘어갔죠, 이제.
그 정도 해요. 근데 예.
평당 1억?
그렇다니까 1억 1억 5천이야.
넘어가죠.
야, 이게 사장님 가게였으면 뭐, 아유.
야, 그러면 야, 이분이
근데 평당 1억이라는 돈은 잘만 고르면은 강남에서도 살 수 있어요.
네. 아하.
그럼 우리가 용산이 잘 되면은 강남처럼 된 게 꿈일 거 아니에요, 사실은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, 예.
그죠? 그럼 그 잘 되는 과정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무슨 임대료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상한 임대료 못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자는 많이 나갈 거예요.
어.
토지
어.
그렇죠, 예, 나가지.
매매 이자는.
네.
근데 강남은 만약에 산다고 했을 때 뭐 이미 거기는 장사가 되는 지역이니까 임대료도 챙길 수가 있는 거죠, 사실은요.
네. 아. 아하.
예.
가격은 좀 더 주더라도.
아.
그렇죠.
아하.
근데 저 사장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 살고 있는 집들은 조금 고쳤어도 되는데 전혀 제가 봐도 안 고쳤어도 돼요?
진짜.
많이 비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집주인들은 다 외지에
외지인들.
아, 비어 있어요, 전부?
강남 쪽에 <laughs> 계시고 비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.
그래도 약간 뭐 이렇게 조금 지어서.
그 정도 새 돈 안 받아도 된다는 거죠.
예, 예, 예.
예. 이제 부동산 전문가분하고 이렇게 돌았는데 부동산 전문가분 얘기가 강남 쪽에 압구정동 통통 비었습니다. 뭐 통통 비었다는 표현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여기 뭐 떡볶이집 이런 거 오면 내 건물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주인분들이 아직도 많으시대.
그래, 없죠.
그래서 아, 나 그러려면 차라리 비울래.
근데 사실 그게 학문적으로도 있어요. 우리가 이제 구조공실률이라고 하거든요.
구조공실률.
예, 건물주예요.
아.
나 적어도 1억을 받아야겠어. 그럼 1억 이하는 아예 안 해요. 계약을 안 해요.
월세 받으면 조금 돈이
아니요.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돈이 있고 그 건물에 대해서 담보나 대출이 없다고 하면 버티는 거예요. 그냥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연예계로 말하면 똑같은 거예요. 예를 들면 조영구 씨가 행사를 500으로 맞췄어. 근데 500짜리가 안 들어와.
그렇죠.
한 300짜리 쓱 들어와.
가.
근데 이건 가잖아.
난 가.
근데 나는 참고 안 가는 거야. 왜? 아니, 내가 300으로 낮추면 아니, 저쪽도 300 줘야지 난 300 줘야지.
어.
여기다 300 하다가 야 250이 안 될까? 이러면 계속 떨어지는 거야.
난 또 가, 200.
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니 그래서
난 200에도 가. 500. 사장님 만약에 여기 좋은 땅이 이쪽에 나왔잖아.
네. 사죠. 사죠.
아하.
아, 산다.
네.
근데 돈이 없으시구나. 그러니까.
이게 문제죠.
다 사고 싶죠, 정말.
<laughs> 여기가 약간 그 리스크가 하나 있다면 뭐냐면은 지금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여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.
내년 5월까지 묶여 1년간.
예, 예,
그래요.
내년 간.
예.
못 파는 거라면?
죄송하지만.
아, 토지거래 허가제가 뭐냐면은요, 정비창이 굉장히 핫하잖아요.
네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게 핫하면은 주변 땅값이 들썩들썩 하니까 그래서 일부러 이제 여기 거래할 때 시당국이 허락을 받아야 돼요.
들썩들썩, 맞아. 어. 허락을.
허가를 받아야 돼요. 어떻게 보면은 거래가 거의 중단돼요.